습니다. 예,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좀 더운 것 같이 부채질하는 분 계시네요. 위층에 보일러를 끄시죠. 위에는 더 더울 거예요, 아마. 아, 껐습니까? 예, 어느 해보다도 힘들었을 금년 한 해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금년 국내 세계 십 대 뉴스를 살펴보았더니 좋은 뉴스는 한두 가지밖에 안 되더라고요. 왜 안 좋은 뉴스만 가득할까요? 정치적으로, 국내적으로 극한 대립이 계속 있었고, 지구 관측 사상 가장 뜨거웠던 해라고 말들 합니다. 가장 뜨거웠던 해로 기록되는 금년에 물난리가 세계 도처에서 있었고, 우리나라에서도 예상 못한 십여 명, 수십 명의 사람이 죽었고 산불과 지진이 많았습니다. 마약 문제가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뜨겁게 관심 문제가 되었고, 미중 갈등이 더 심화되고 전쟁이 끝나지 않고 또 하나가 일어났고, 고금리 고물가로 크게 신음했던 한 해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안 좋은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야 하는 신앙인이었기 때문에 더 힘들었지 않았나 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옥합을 깬 여인 이야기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이 여인이 행한 일도 전해져야 한다고 하셨는데, 바로 금년 이천이십삼 년이라는 한 해 동안 믿음을 지키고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봉사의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의 헌신은 산운교회의 역사와 여러분들의 개인 신앙 역사에 길이 남지 남을 만하지 않을까 해집니다. 우리 이기성 지휘자님 경우를 생각해 본다면 만 칠 년 동안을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코로나를 두 차례요, 세 차례요 겪으면서도 변함없는 모습으로 충성하셨는데, 그 수고 다 헛된 수고가 아니라 주님이 기뻐 받으셨을 것을 믿으면서 또 저는 그런 기대를 합니다마는 예, 부인과 함께 이제 지휘자가 아니라 그냥 한 성도로서 함께하는 때가 올 수 있을까 하는 기대를 하면서 오늘 아마 에, 사임하시고 우리가 에, 기도하며 배웅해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또 여러분들도 한 분 한 분 많은 이야기를 남길 만한 피땀 눈물의 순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모두 모두 감사하며 주님의 위로와 축복을 기원합니다. 여호와께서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기를 소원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얼굴을 여러분들에게 비추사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며 여러분들에게 그 얼굴을 향하여 드시사 평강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한 해의 마지막 날에 주의 종의 축복으로 기원을 받고 있지만 그냥 인사치레로 넘길 사안은 아닌 듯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특별한 헌신을 보여준 여인에게 복음 전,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행한 일도 전해져야 한다는 칭찬을 받았다는 말씀을 접하게 되다 보니 우리네 한 해살이에 대한 위로와 칭찬과 축복 앞에서 과연 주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실까 생각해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크게 수고하고 애써야 하는 우리네 앞으로의 삶이 진정 주님께로부터 칭찬과 축복을 받게 되는 그 길에 그래가지고 주님께 더욱 귀하게 쓰임받는 충성이고 헌신이 되어서 더욱 주님을 닮아가는 믿음의 길에 우리 모두가 섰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큰 위기에 봉착하고 있으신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으로 하여금 그 위기를 넘어서도록 하기 위하여 한 헌신자를 붙이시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되시지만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셨습니다. 그 주님이 십자가를 지셔야 합니다. 그 위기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도우시는데 한 특별한 헌신자를 붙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셔야 하는 일생일대의 최고의 위기 앞에서 옥합을 깨뜨리는 한 여인의 사랑과 헌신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옥합을 깨뜨린 여인의 이야기는 너무나 유명해서 네 개 복음서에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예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없는 것 같은데 아마 이거는 네 개 복음서에 다 나옵니다. 누가복음에는 칠 장에 나오는데 아마도 누가복음은 시기 조절을 앞에 두고 있어서 누가복음의 여인은 다른 여인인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십사 장에는 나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시는 배경으로 나타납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십이 장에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 그 마리아가 예수님 십자가 지시기 전에 등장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설명을 드리면 누가복음은 창녀인 막달라 마리아로 생각되는데 요한복음은 분명하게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로 나타나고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최후의 만찬 직전의 이야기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구조상으로 볼 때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리아가 누구이든지 간에 혹은 마리아가 아니든지 간에 옥합을 깼다는 것은 사실이니까요. 옥합을 깬 여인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마태복음은 유월절 이틀 전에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바쳐지는 거잖아요. 또 어, 유월절은 우리에게 신년과 같습니다. 우리는 이십오 일을 기해서 이미 신년을 맞이했다고도 할 수 있죠. 우리에게도 얼마나 적절한 때에 주시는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유월절 이틀 전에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팔리우리다 라고 하는 수난 예고를 이 네 개 복음서에 나오고 있는 옥합을 깬 여인의 이야기를 시작할 때 서론으로 예수님의 수난 예고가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나올까요? 이미 마태복음 이십 장에 세 번째 수난 예고가 있었는데 어찌 또 이 수난 예고가 나오는 것일까요? 아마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메시아께서 십자가에서 죽어야, 죽으셔야 하는 그것을 제자들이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이 수난 예고를 또다시 하고 있다고 하는 차원으로 이 수난 예고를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예수님 당신께서 할 수만 있다면 이 십자가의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십시오라고 땀방울이 핏방울 되듯이 기도하셨던 것처럼 십자가 지시는 것이 얼마나 감당키 힘든 것이었나를 반증하는 수난 예고라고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인간 예수님이 직면한 최고의 위기가 바로 이 순간이 아니었나 해지는 것입니다. 수술하기 전에가 무서운 겁니다. 수술하기 전, 어쩌면 선고받을 때 그때가 심각한 것입니다. 수술장의 현장에서는 그냥, 그냥 그 자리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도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지금이 주님은 가장 위기, 두려움, 고통, 무거움이 다가왔었을 것이라는 것이죠. 바로 그때에 예수님께서 베다니 시몬 나환자 집에 계셨는데 한 여자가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는 것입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인접한 동네였습니다. 나병 환자는요, 도시 근처에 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환자가 살 수 없는 베다니라는 동네였기 때문에 아마도 이 시몬은 나병에서 치유받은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그는 호시탐탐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는 기득권 세력들의 눈초리가 번뜩이고 있는 현장에서, 이 이야기가 본문에 나와요. 예수님 어떻게 잡아 죽일까 했다는 말이 나오잖아요. 눈초리가 번뜩이고 있는 현장에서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하는 것은 그가 예수님을 지극히 사랑하고 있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역시 그것을 아셨기에 시시각각으로 다가오는 살해 위협을 느끼면서도 마음의 고마움을 품고서 시몬의 집에 들어가셨을 것입니다. 위기에 있을 때의 최고의 위로는 사랑받는 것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함께 있는 것보다 위기 속에서 더 큰 힘이 되는 것은 없을 것입니다. 학업에 열중하는 학생들이 밤을 새다시피 하는 그 힘든 과정에서도 그 시간을 기도로 함께 해주시는 부모님을 생각하면 큰 힘이 되는 것이죠. 사경을 헤매는 순간에 또는 임종을 앞두고 있는 자리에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은 최고의 위로와 안도와 감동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셔야 하는 일생일대의 최고의 고통 앞에서, 최고의 위기 앞에서 예수님은 당신을 지극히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을 때에 누가 보고 싶어 하겠, 싶어지는 걸까요? 사랑하는 이가 보고 싶습니다. 그 사람이 오기까지 눈을 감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에 보고 싶은 사람이 성령 충만한 신앙인이라면 더욱 큰 위로를 줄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위기 앞에 있을 때 진정 위로를 줄 수 있는 사람은 믿음이 굳건하고 그리고 자신을 지극히 사랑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여러분들 연세가 드신 분들이 많으니까 자신들의 마지막 순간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아마 이런 내용으로 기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고통을 감해 주시는 은혜를 받는 것이 중요하고요. 더욱 중요한 것은 구원의 확신과 굳건한 믿음이 있으며 자신을 평생 사랑해 준 분이 함께 있을 때 운명한다는 것은 참으로 큰 축복이 된다고 믿습니다. 죽음 앞에서는 누구나 다 위기인 것입니다. 죽음은 예수님에게도 위기였습니다. 십자가와 같은 처참한 죽음이 아니더라도 그 죽음은 다 위기인 것입니다. 자신의 일생이 끝나는 순간입니다. 그 죽음은 공포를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사단은 갖은 방법으로 그 사람을 마지막까지 자신의 하수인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고, 천사도 마지막까지 돕고 있는 최고의 영적 전쟁의 자리가 죽음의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확고한 사람, 지극히 자신을 사랑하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최고의 위로가 되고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시몬의 집에서 놀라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한 여인이 옥합을 깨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것입니다. 보통 머리에 향유를 발라주는 것은 손님에 대한 환영과 존경의 표시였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향수병 전체를 머리에 쏟아버렸습니다. 마가복음에 의하면 그 값이 삼백 데나리온이나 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노동자가 일 년 동안 쓰지 않고 모은 돈과 같다고 해야 합니다. 아니, 더 많은 거겠죠. 노동자가 밥도 안 먹고 일합니까? 그러니까 밥 먹고 일하다 보면 아무리 일당을 많이 받아도요, 삼분의 일도 모으기 어렵겠죠. 그러니까 삼백 데나리라면은 아마 이 여인이 나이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자신이 일을 시작한 때부터 그때까지 모은 전 재산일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것을 보고 분개합니다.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면 얼마나 좋겠냐고 하며 낭비했다고 책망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를 괴롭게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저가 나에게 좋은 일을 했다. 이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사를 위한 것이다. 그리고는 사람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칭찬을 하십니다. 온 천하 어디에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억하리라 라고 말씀하셔요. 이렇게 칭찬받은 사람이 있나요?
진정한 사랑은 계산으로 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낭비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주고 싶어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이 여인은 정확히 누구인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시몬의 부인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평생을 과부 아닌 과부로 살아야 할 자신에게 남편을 살려주셨으니 예수님은 최고의 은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그녀는 시몬의 부인이면서도 동시에 소문난 죄를 지은 여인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런 죄에서 구원을, 그런 수렁에서 자유를 얻었으니 주님께로부터 얼마나 큰 사랑을 받은 것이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랑에 대한 보답으로 언제 한번 큰 사랑을 보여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가령 우리 내가 한 사람에게 사랑을 계속 받게 되면 그 마음속에 이런 것이 싹이 틉니다. 내가 성공하면 그 사랑을 한번 크게 갚으리라. 이 여인의 마음은 받은 사랑에 감격하여 그 사랑을 갚을 때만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죠. 죄사함을 받고 새 삶을 살게 된 감격, 영원한 천국을 소유한 삶을 살게 된 감격, 행복한 가정을 회복하게 된 감사, 그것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보답할 기회가 눈앞에 온 거라고요. 그럴 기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존경의 표시로 머리에 향유에, 머리에 향유를 부어버린 거예요. 예수님께 대한 끓어오르는 사랑을 표현할 길이 없었던 이 여인은 자신의 향유를 다 붓고 말았던 것입니다. 머리에 바르려고만 하다가 복받쳐서 다 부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랑은 놀라운 결과를 낳았습니다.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지 않았나? 그 사랑은 예수님의 장례를 예비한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짓도록, 지도록 도왔다는 거예요. 이 여자가 남자인 예수님을 사랑을 표현할 길이 있었겠습니까? 그녀가 할 수 있는 것이란 음식을 대접한다든지 혹은 청소를 한다든지 혹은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한다든지 혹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든지 하는 것인데, 이 여자는 예수님께 최고의 사랑을 고백할 기회가 왔을 때 자신의 전 재산을 드리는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에게도 이런 기억이 있습니다. 비교할 수 없는 것이겠지만 오랜 기간 저는 저에게 큰 사랑을 베풀어준 장로님이 계십니다.
목회자로서 갚을 길이 없어요. 그분은 뭐 비싼 음식을 사주는데 제가 비싼 음식을 사준들 그분이 무슨 그게 기쁨이 되겠어요? 그래서 갚을 길이 없더라고. 저보다 훨씬 넉넉하고 사회적 지위도 있고 그러는데. 그런데 어느 날 장로님 애동딸이 결혼한 날이 왔던 거예요. 결혼한 날이 왔던 거예요. 우리가 보통 축의금을 일반적으로 하잖아요. 보통 친해도 친하면 조금 더 하고. 근데 저는 이분에게 아, 내가 내 사랑을 보여줄 때가 됐구나. 그래서 뭐 많이는 안 했지만 보통보다 갑절로, 좀 더 갑절로 마음을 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 나름대로 얼마나 마음이 흡족했는지 모릅니다. 인간의 육신을 가진 예수님, 십자가를 지셔야 하는 현장에서 다 뿔뿔이 흩어지고야 말 제자들, 바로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 있는데 구원받음에 대해서, 사랑받음에 대해서 감격한 한 여인이 최상의 여인을 통해서 최상의 사랑을 받게 된 것은 죽음을 앞두신 예수님께는 최고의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아니, 인간 예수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나타나는 체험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사를 위함이니라. 온 천하 어디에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이런 축복과 칭찬이 얼마나 대단한 것입니까? 좀 비약해서 표현을 해본다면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하시고 성공한 데에는 이 여인의 몸바친 헌신과 사랑이 큰 힘이 되었을 것이라고 하는 상상은 그렇게 지나친 과장만은 아닐 것입니다. 한 사람의 성공을 위해서는 많은 이들의 노력과 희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웃과 동료들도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성공에 결정적 역할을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을 지극히 사랑하며 그를 위하여 자신의 전부를 헌신할 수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사랑해주는 분의 헌신, 당신의 전 재산을 다 바치는 헌신이 위대한 인물을 낳는 경우를 얼마나 많이 보는 것입니까? 예수님과 가장 비슷한 삶을 살았던 아시시의 성자 프란시스, 그가 홀로 무너져가는 성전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이 사신 것처럼 가난한 자를 위하여, 병자들을 위하여 자신의 것을 다 주고 산 인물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평생 한 벌 옷을 가지고 살았고 그에게서 많은 사람이 치유되었고 새하고도 대화를 할 정도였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오상을 체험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되기까지 결정적 역할을 한 봉사자가 있는데 클라라라고 하는 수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여자의 사랑과 전생애를 바친 헌신이 프란시스로 하여금 그 길을 걷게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도 얼마든지 있죠. 헬렌 켈러라고 하는 위대한 장애인. 그가 스스로 그렇게 됐겠습니까? 설리반이라는 스승의 헌신과 사랑. 한석봉만 해도요, 어머니가 얼마나 그를 사랑하고 희생했는지 모릅니다. 기장이 낳은 최고의 설교가라고 할 만한 이중표 목사님께서는 이런 간증을 하십니다. 한 교회에서 당신이 목회하고 있는데 그 교회가 이제 막 도약하려고 하는 중요한 시기였답니다. 바로 그때 한 처녀가 칠, 팔 년인가 칠 년에서 십 년 동안 모은 재산을 하나님께 다 바쳐버리는 일이 있었답니다. 목사님은 그것을 바꿔서 그 처녀의 예수님 사랑 때문에 막, 막 울었답니다. 엉엉 울었대요. 아마도 저는 이중표 목사님이 기장 최고의 설교가로 한국교회에 쓰임받게 된 것은 주님을 뜨겁게 사랑한 한 처녀의 헌신의 손길을 통하여 주님의 위로와 사랑을 받는 체험을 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거예요. 옥합을 깨트린 사랑과 헌신은 위대한 결과를 낳는 것입니다. 산운교회 희년 성취는 이와 같은 이런 차원의 헌신을 배우고 따르려는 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더해지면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구원받게 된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귀한 것인가를 알고 그가 사랑에 감격하여 주님과 계산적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전폭적으로 사랑을 하며 주님을 위하여 헌신을 다짐하는 분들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세워져 가게 될 것입니다. 한 해 동안 칭찬을 받을 만큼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 수고 많으셨고 하나님이 주신 가정, 하나님이 주신 자녀들을 위하여 크게 고생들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칭찬과 축복을 받기에 합당하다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하여서 우리들의 주님을 향한, 또 가정을 향한, 자녀들을 향한, 이 사회를 향한 충성이나 땀 흘림이 옥합을 깨트린 여인처럼 계산적이지 않는 사랑의 고백으로, 충성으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사랑과 충성은 계산이나 대가를 바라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에는 낭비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주고 싶어한 뜨거운 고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충성에 주님을 향한 사랑이 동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 은혜 아래서 가정을 향한 사랑이, 교회 공동체를 향한 사랑이, 국가를 향한 사랑이 조금씩 조금씩 풍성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우리를 향하신 십자가의 사랑은 우리를 바로 이런 충성과 헌신으로 이끌기에 충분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들의 충성과 헌신의 동기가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